안녕! 오늘은 화이트로 어떻게 공격하면은 상대방을 쉽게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드릴 거예요. 공격 기술 중에 하나인데 포크 배워보셨죠? 하나의 기물로 두 개 이상의 기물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거. 화이트가 공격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한 거 뭐부터 봐야 돼요? 킹부터 보고요. 킹이 안전한지. 그 다음에 큰 기물부터 보는 거예요. 퀸이 있으면 퀸부터 보고 퀸 다음에 룩, 비숍, 폰들 보는 거예요. 퀸이 없으니까 룩이죠. 룩이 잡으면은 얘한테 잡히니까 안 돼요. 이렇게 오면은 얘 도망가니까 별로 안 좋아요. 이렇게 오면은 이 폰이 두 칸 올라와서 이 룩이 지켜주니까 별로 도움이 안 되죠. 그럼 룩은 뭐 체크 정도 할 수 있는데 킹이 피하면 그 다음에 별로 없어요. 하지만 비숍은 밝은 색깔과 밝은 색깔의 블랙의 기물이 있으니까 비숍이 이곳에 오면 포크, 하나의 기물로 룩과 나이트를 동시에 공격했어요. 블랙은 이 룩이 이곳에 와서 나이트를 지켜주면 룩을 잡아버리죠. 나이트가 피하면 비숍으로 룩을 잡죠. 결국에는 이 룩이 오 점이고 나이트는 삼 점이니까 체크해도 안 돼요. 얘는 잡혀요. 룩이 피한다고 가정했을 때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기 때문에 화이트가 완전 좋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